다시 돌아온 시간, 밑반찬 폭격기! 자, 오늘 뭐 먹죠?
저희 오늘 백반 준비를 했어요.
백반.
네.
백반에는 밑반찬 되게 많잖아요.
메인 메뉴는 기열님이 드시고 나머지 반찬들 해철님이 드시고 리뷰를 해주시면 돼요.
주십시오. 반찬만 먹어요?
밑반찬 폭격기니까 밥은 기열님 드릴게요.
그럼 반찬만 먹어야지. 밥하고 반찬만 먹으면 그게 밑반찬 폭격기니?
아,
밥 반찬 폭격기지? 아, 근데 이러면은 밑반찬이 너무 좋은데?
뭐야? 이게 뭐죠?
이게 뭐야, 다 합쳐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뭐죠? 근데 여기는 되게 단촐하네요, A는. 와, 여기는 되게 뭐가 많네. C. 시작하면서 이런 날이 올 줄 알았는데 드디어 그날이 오늘이네요. 백반, 밑반찬만 먹기. 어때요?
좋은 거지.
왜요?
밑반찬 이렇게 많은데.
<laughs> 밑반찬이 겹치잖아요, 다.
겹쳐.
김치만 몇 개냐고 지금.
배부른 소리 하고 있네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일단 A부터 빨리 소개를 해주세요.
A 메뉴 이게 뭐예요? 갈비죠?
갈비야?
갈비예요.
메인 메뉴 갈비야?
갈비.
가져오세요. 와.
자, 갈비가 떠나갔고요. 이제 제가 먹게 될 A의 밑반찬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추 부침개랑 콩나물 무침, 겉절이, 시금치 무침이 있습니다. 자, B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B! 이게 추어탕이에요? 뭐예요? 콩비지예요?
콩비지요.
정희 씨 그거 아세요?
어떤 거?
요즘에 되게 바빴거든요.
네.
주세요, 비지에. 아, 굉장히 비지해가지고 요즘에.
이거 비지를 빼니까 왜 이렇게 상이 비지? 자, 이어서 B 밑반찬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이김치, 겉절이, 고사리. 아, 이게 남자에게 안 좋다는 그 고사리인데 저에게는 꼭 필요한 그 고사리네요.
왜죠?
좀 눌러줄 필요가 있어요, 저는. 자, 그리고 영혼의 도시락 반찬이죠. 분홍 소세지.
아, 이건 너무 좋은데 사실.
어? 잠깐만, 이거 밑반찬이에요? 이거 된장국?
밑반찬이죠 그건.
아, 좋았다, 좋았다. 그나마 좋았다.
그거 한 모금씩 마시고.
자, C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닭볶음탕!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아,
닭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저는 근데 어제 새벽 4시 반에 이걸 먹었어요. 16,000원 1인용짜리. 배달비 2,000원, 18,000원.
18,000원. 오늘은 배달비 없이 그냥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반말인 것 같은데? 다리가 하나거든.
자, 밑반찬 역시나 겉절이. 그 다음에 이게 뭐죠? 열무김치? 특이하게 또 볶음김치가 있고요. 연근 있고 달걀말이. 그 다음에 이게 뭐야? 꽈리고추?
아, 저는 반찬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백반 3대장이죠. 갈비, 비지찌개, 닭볶음탕 이렇게 있는데 사실 저는 이거보다 이게 더 약간 좀 땡깁니다.
아, <laughs> 무슨 얘기하는 거야? 이게 훨씬 낫죠, 이게.
이게 낫다고요?
훨씬 낫죠, 이게.
맞아요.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네가 하기가 싫잖아요.
<laughs>
네, 말이라도 이렇게 해주는데 눈치가 있네.
어떤 맛인지 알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맛있게 먹고 맞춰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고기 진짜 좋아하거든요. 갈비가 너무 먹고 싶다. 한번 먹어보시면 안 돼요?
네, 이거 맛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다.
어떻게?
넘기고 싶지 않아. 계속 씹고 싶어요.
아, 저도 한번 먹어볼까요?
네, 네.
뭐가 제일 맛있어 보여요, 이게?
아, 일단 메인은 부침개죠.
그나마 부침개의 꽃 가장자리를 한번 먹어볼게요.
잘 구웠네.
사실 이거는 좋아해, 내가.
내가 솔직히 맛있다.
그죠?
청양고추가 또 들어가 있어서 딱 좋아하는 맛이에요.
와, 너무 맛있겠다. 그거 진짜 맛있겠다. 아, 내 눈! 아니, 별로야.
자, 다음 시금치. 우와! 아, 진짜로 시금치는 맛있다. 들기름이 들어간 것 같은데?
저는 최근에 알았는데 참기름보다 들기름이 비싸대요.
네.
전 들기름이라서 덜 비싼 줄 알았어요.
들볶아서
넌 역시 내 후배다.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한번 쳐봐야 되겠다, 여기다.
밑반찬 제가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체적으로 맛있는데 이거 생으로는 못 먹겠다.
전반적으로 요리 실력이나 이런 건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일단 좀 짠 게 흠인데 이거는 그냥 밑반찬만 먹었을 때 느끼는 거고 밥이랑 먹으면은 평균 이상이다.
이 밥이 이건가요? 여긴가요?
네, 그거.
이거요?
네.
밥을 또 먹어봐야 돼. 뭐 딱 학교 다닐 때 도시락 싸가지고 있는 그 밥 맛이네요.
자, 다음은 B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B는 특별히 영혼의 도시락 반찬이죠. 분홍 소세지와 나에게 가장 필요한 고사리가 한가득 들어있습니다.
요즘에 그거 아세요? 이 비는 좀 빨리빨리 막 먹어야 돼요.
왜요?
깡으로. No! No!
아, 내가 가장 먹고 싶어 했던 이 분홍, 이거 분홍 소세지 아니었어!
아, 저거 맛있겠다. 분홍 소세지보다 비싼 거야, 저게.
비싸다고요? 왜요?
저게 더 비싸. 분홍 소세지는 싸다니까.
아, 근데 이제 추억으로 먹는 거죠.
아이, 이게 더 맛있어요, 비싸고.
아폴로는 뭐 비싸서 먹나? 추억으로 먹는 거죠. 의성 마늘햄 같이 생긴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이거 약간 미군 부대 햄인가? 왜 이렇게 짜지 이거?
김치랑 고사리랑 비지찌개죠, 비지찌개. 이게 밥이 여기죠? 여긴 그릇을 이렇게 주는구나. 비지찌개 이렇게 먹는 거야. 짜네.
에?
짜요.
왜요? 밥을 너무 조금 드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냥 국물 자체랑 김치가 좀 짠데?
고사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사리 맛있죠.
음? 고기 맛이 나는데 이거?
잠깐만, 고사리가 아닌 거 아니야?
고사리요. 근데 고기 맛이 나 진짜로. 고사리가 의외였네요. 뭔가 고기를 먹은 듯한 그런 맛이 났어.
아, 자꾸 이거 밥 먹으면서 막 이상한 개그가 자꾸 생각나는 거 보니까 제가 나이를 먹었나요? 꾹꾹 참고 있어요.
아, 해보세요. 참지 말고. 네?
제 거잖아요, 이 반찬.
누구요?
이거 반찬, 요거.
왜 누구?
김기 열무.
총평을 해드리자면 이 밑반찬도 밑반찬이지만 기열형 개그가 좀 맛이 없었다.
<laughs> 하지만 비지찌개는 맛있어요.
그런 총평을 해드리고 싶네요. 비지찌개 맛있어.
네, 맛있어요.
자, 다음은 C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김기 열무. 약간 비빔국수에 이거 같이 먹으면 되게 맛있을 만한 그런 열무김치.
그럼 열무국수를 먹지 않을까요?
아, 그러네.
네.
달걀말이. 이거 혹시 뭐 케첩 있는 거 아니에요?
또, 야, 밑반찬은 케첩을 안 줘요.
안 줘요?
한식집에서는 원래 케첩을 안 줘.
와, 나 근데 이거 1등이다. 지금까지 먹었던 ABC.
입이 좀 짜서 그런 거 아닌가?
아, 그럴 수도 있는데 되게 맛있는데요?
그럴 수도 있어.
맛있다, 맛있어.
아, 이거 맛있을라나?
닭다리를 제일 좋아하세요?
남겨줄까요? 맞추면 먹을 수 있으니까. 닭다리를 남겨드릴까요?
아, 근데 일단 뭐 먹는 게 상관없어요?
아니, 상관없어요. 다른 거 먹으면 돼요.
저 닭다리 먹고 싶은데 이따가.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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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 그래서 닭도리탕.
그래서 자꾸 <laughs> 남겨주냐고 물어봤구나, 저거 하려고.
감자를 한번 먹어볼게요.
네.
바람대로.
약간 턱의 움직임을 봤는데 좀 딱딱하다. 이게 좀 식힌 지 오래돼서
전체적으로 뭔가 스무스하지 않아요.
스무스하지 않다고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닭볶음탕 오잖아요. 뜯어요. 밥 한 숟갈 먹고 다리를 하나 먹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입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laughs>
입이 이렇게 돼가지고 하면은 이게 몇 번 안 깨물면은 지가 알아서 하면 들어간단 말이에요.
<laughs> 아, 그거구나.
근데 이거는 우걱우걱 짠짠 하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아, 그게 아쉽네 조금.
저는 이렇게 C의 밑반찬을 다 먹어봤는데 어떤 거요?
아, 저 하나만 치면 안 돼요? 아, 자꾸 밥 먹으면서 자꾸 자꾸 그런 걸 너무 못 참겠어가지고 하나 편집해 주세요.
뭔데?
이거 여기서 저는 이게 제일 좋아해요. 이거 우리랑 친하거든요.
연근? 왜요?
왜냐면 얘가 과가 연극영화과예요.
아, 이렇게 C까지 한번 먹어봤는데 열무 김치인데 알타리가 없고 그래서 약간 실망을 했지만 먹어봤는데 국수랑 먹으면 굉장히 맛있겠다. 그 열무 국수.
아, 밑반찬을 먹으니까 막 상상의 나래를 펴는군요. 뭐랑 먹으면 맛있겠다.
예.
그냥 밥이랑 먹으면 제일 맛있어요.
뭐라 먹으면 맛있어. 그쵸.
네.
달걀말이가 진짜 이 옛날 어렸을 때 진짜 도시락 싸갖고 다닐 때 딱 그 맛이었어요.
아, 저는 이거는 별로예요.
왜요?
딱 어제 새벽에 제가 먹었던 16,000원, 배달비 2,000원에서 18,000원보다 좀 별로네요.
네. 별로였다.
네, 허벌허벌이 안 돼가지고.
일단 그러면 저희 리뷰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왜냐면 지금 조금 판단이 잘 안 서 나는.
리뷰 한번 보여주세요. 밑반찬만 보고 이게 쉽게 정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걸로 가볼게요. 네.
사실 메인이 주인공인데, 예, 여기입니다.
이게 A인가요? 네.
여기.
요거.
네, 갈비 있고 부침개 있고.
갈비.
드디어 찾았어요. 여기. 밑반찬 미쳤어요 진짜. 오래오래 장사해주세요.
와, 이거는 글씨 그것도 맞췄어. 줄 간격도 맞췄어요.
약간 그 시조 쓰듯이 그렇게 썼네요. 주방장님, 우리 집으로 스카우트하고 싶어요. 잘 먹었습니다.
이야.
밑반찬 얘기가 굉장히 많네요. 5개 중에 3개가 밑반찬 얘기.
B를 한번 볼까요? B는 비지찌개죠?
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오늘 메뉴 역시 회사분들한테 칭찬받았습니다. 믿고 주문하는 땡땡땡땡 번창하세요. 아, 이거 회사분들한테 칭찬받았다는 거는 진짜 기분 좋은 일입니다. 이거, 야, 이거 어디서 시켰어? 누가 시켰어 이거? 제가 시켰는데요? 너무 잘 시켰는데? 너무 맛있다. 이거 어디서 야, 이거 최고야. 가격도 착하고 양도 많고 맛도 좋네요. 다만 반찬 개선만 조금 더 해주시면 최고일 듯. 아니, 반찬을 이렇게 줬는데 개선을 하라고? 4개? 김치, 오이, 고사리 이거? 맛이 없었나요, 별로?
아, 우열을 가리기가 쉽지가 않은데 메인이 조금 부족해서 밑반찬을 많이 드셨나?
그런가? 아니, 아, 그래. 자, 다음 또 갑시다. C.
메뉴가 엄청 많아서 솔직히 신선도나 정성은 기대도 안 했는데 재료 손질이나 구성 보고 당한 느낌이었습니다. 맛은 당연하고 양도 엄청 좋습니다.
그래.
잊고 리뷰 안 남길까봐 먹다가 리뷰 씁니다. Good good.
아이, 맞아. 여긴 닭도리탕 집이 아니야. 다른 걸 하는 거야.
메뉴가 엄청 많아서 와, 오늘은 역대급 모르겠다.
아, 맞아, 맞아.
가격 이번에도 안 듣고 가실 거예요?
네, 가격 알려주세요.
A가 1인분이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A가 1인분이 얼마일 것 같으세요? 배달비는 빼고 말씀하신 거죠?
네,
나 한 8,000원?
이거? 이거 이렇게?
네, 8,500원?
최소 13,500원 예상됩니다. 이거 얼마예요?
11,000원.
11,000원.
이거는 이거랑 같이 오면 1인분에 나도 9,000원 정도.
난 9,500원.
6,000원.
6,000, 와, 되게 싸다.
에? 6,000원?
6,000원이야. 와. 이거는 닭도리탕 이거는 아
배달비 빼고 이것도 한 16,000원? 1인분 그 말씀한 거죠.
1인분 기준
예, 1인분 기준으로. 아, 1인분 기준으로 그러면은 13,500원.
맞아, 한 12,000원 정도 할 것 같아요.
9,000원.
어? 9,000원 그럼 많고.
백반이라 좀 싸게 하는구나.
와, 그러면은 나 여기가 1등인 것 같아.
저는 A로 하겠습니다.
A?
A가 제일.
그러면 A 1, 2, 3?
그렇죠. 해철 씨는 B요?
저는 B 1, 2, 3.
저랑은 좀 반대입니다. 자, 그러면 A부터 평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회 없으시죠?
어? 이제 바꿔야 될 것 같아, 왠지.
아, 그래? 아, 나는 반대인데 후회 없으시죠? 한 거 보니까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오케이.
자, A부터 말씀해 주세요.
네, A가 4.7점이에요.
아, 네. B는 몇 점이죠?
C는 4.6점이고요.
아, 4.6.
4.6? 어?
그러니까
그러면은 일단 이게 높으면은 1등이라는 거지. 1, 2, 3이라는 거죠. 이게 낮으니까.
그렇죠. 이게 1등일 가능성이 있네. 4.7, 4.6이니까.
예, 예.
자, 그러면 발표해 주시죠. 4.5가 넘나요? 4.5가 넘나요?
B가 4.5.
아! 아, 뭐야!
아!
<laughs>
이게 짱이라니까. 아, 역시. 아, 나를 하루에 막 두 번 시켜 먹고 그래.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
후회 없어요? 물어볼 때 앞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오늘의 밑반찬 폭격기 백반편. 오늘은 못 맞췄지만 다음번에는 제가 반드시 맞춰서 맛있게 메인 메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밑반찬 폭격기!
그래서 내가 닭다리 먹은 거야. 너 못 맞출까 봐.